혹시 독립서점 말고 도서관을 추천해드려도 되나요? <laughs> 저희가 서산에서 한 달 살기를 어, 했었는데 거기에 맹꽁이 도서관이라는 곳이 있어요. 거기 안세영 관장님께서 개인이 운영하시는 도서관이에요. 근데 주택으로 되어 있고 막 넓은 잔디랑 막 야외 좌석, 막 데크도 있고 정말 좋은 공간이거든요. 그걸 무료로 운영하세요. 거기에 있는 데크들 다 직접 만드시는 거고요. 네, 안에 들어가면 다 관장님께서 정말 직접 하나하나 만들고 그 취향이 고스란히 반영된 진짜 멋진 공간인데 어, 거기에 가고, 가보고 나서 정말 뭔가 마음도 뭉클하고 이분이 이 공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게 너무 잘 느껴져서 또 고맙고 개인이 그 사비를 털어서 그거를 운영을 하신다는 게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. 갔는데 막 먹을 거 나눠주시고 막 그런 것들도 정말 너무 인간적이었고 그래서 좀 잊혀지지 않는 도서관이라서 많은 분들이 어, 서산에 가면 그 도서관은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다. 이런 멋진 공간이 있다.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네.